자, 삼월 칠일 목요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삼월 팔일 새벽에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땡땡땡땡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이제 바로 삼월 팔일에서 삼월 십일쯤에 신규 상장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이고 중국 자본으로 인해서 중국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미국과 중국 사이 협약을 통해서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지금 임박한 대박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세력과 미국이 함께 끌어올리는 신규 상장 코인이라는 거죠. 당연히 오늘 새벽에 이 코인에 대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해서 다량의 코인 지갑에서 코인이 이동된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무차별적으로 막 매수하면서 코인 가격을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오늘만 해도 대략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요게 이제 신규 상장 발표 이후에 미국 발표까지 된다면 여러분들 육백에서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대박 코인입니다. 이렇게 코인 차트를 봐도 거의 상승도 없고 하락도 없고 거래량도 없이 일정하게 가격이 관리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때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뒤에 일부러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관리하면서 못 오르게 막고 있죠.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몰래 몰래 매집한 다음에 바로 삼월 팔일 새벽쯤에 폭등시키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오늘 새벽에 바로 삼월 팔일 새벽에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한번 폭등이 나올 겁니다. 예상 수익률은 육백 퍼센트 정도 안전하게 챙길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바로 집중하셔야 돼요. 자, 오늘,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폭등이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좀 알려달라라는 마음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를 많이들 보내주셨어요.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오늘 삼월 팔일 새벽 세 시 또는 네 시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이 어떤 건지 문자로 딱 알려드릴게요. 자, 삼월 팔일 금요일 신규 상장이 임박했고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코인입니다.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적 발표가 임박해서 지금 수급이 바이낸스 차트에서 폭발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코인을 좀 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 코인이 어떤 건지 눈치채고 오늘 많이 많이 매수해 두셨을 거예요. 대략적으로 새벽에 오늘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육백에서 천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나올 그런 코인이다. 그야말로 미국 발표 이티에프 호재 때문에 신규 상장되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제가 알려드리는 요 코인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어떤 건지 나도 코인 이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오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삼월 팔일 금요일 새벽 세 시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딱 답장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내시고 단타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길게 가져갈 코인 아니고 단타로 수익 챙길 코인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잠 안 자고 돈 좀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숫자 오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